충격. 김용빈 가수 TV조선 계약 만료에도 불구하고 대기업 후원 제안을 고집스럽게 거절한 이유. 김용빈 매니저 용빈이가 왜 그렇게 고집을 부리는지 이해할 수 없다. 가수 김용빈이 TV조선과의 계약 만료 직후 찾아온 초대형 대기업의 황금 계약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한 사실이 알려지며 트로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3년 전속 계약, 전국 단위 프로모션, 고정 광고 캠페인 등 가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파격적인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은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단 하나의 이유로 이를 거절했습니다. 이 결정은 소속사 내부를 뒤흔들고 모든 프로젝트를 올스톱시키는 참혹한 후폭풍을 낳았습니다. 제1막 황금 계약 거절, 소속사 내부의 47분 설전. 본지 단독 취재 결과 해당 대기업이 제시한 계약 조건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3년 전속 계약, 전국 단위 프로모션 지원, 고정 광고 캠페인 2건, 대형 콘서트 투어 지원 등 누가 봐도 잡아야 할 황금 기회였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이건 그냥 대박이 아니라 가수 인생을 바꿀 계약이었습니다라며 김용빈의 거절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고려할 필요도 없다며 즉시 거절 의사를 밝혔고 소속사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 매니저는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왜 그렇게 고집을 부리는지, 이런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아요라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날 오후 열린 긴급회의에서는 매니저와 김용빈 사이에 무려 47분 동안 설전이 벌어졌으며 목소리가 복도까지 들릴 정도였다고 직원은 귀띔했습니다. 제2막 참혹한 후폭풍 모든 프로젝트 올스톱. 김용빈의 단호한 거절은 소속사가 대기업 예산으로 밀어붙일 계획이었던 새 앨범 준비, 전국 미니 투어, 대형 홍보 광고 콜라보 콘텐츠, 신년 TV 프로젝트 등 모든 일정을 한순간에 올스톱 시켰습니다. 근무 중이던 한 직원은 우리는 한순간에 모든 걸 잃었습니다라며 망연자실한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업계에 수많은 추측이 퍼졌지만 본지 취재로 드러난 김용빈이 황금 계약을 거절한 진짜 이유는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자유에 대한 열망 때문이었습니다. 김용빈과 가까운 지인은 용빈 씨는 음악 방향, 이미지, 모델 스타일까지 자신이 결정하고 싶어 합니다. 대기업은 그를 상품처럼 포장하려 했어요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기업 측이 제시한 이미지 재구성, 아이돌식 안무 도입, 발라드 중심 재정비 조건이 그를 강하게 반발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제3막 high risk high return 고독한 선택. 김용빈의 고집스러운 선택에 팬덤 커뮤니티 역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찬성파는 용빈이는 자기 음악 해야지 대기업 가면 인위적인 이미지 될까 봐 걱정했어라며 응원했지만 반대파는 기회를 너무 쉽게 버렸다. 이 결정이 나중에 발목 잡을까 두렵다. 왜 이렇게 고집이 세냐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고집 완고라는 단어는 계속해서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계약은 종료되었음에도 TV조선이 공식 입장을 내지 않자 일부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TV조선의 새 프로젝트를 기다리는 것 아니냐는 루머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에서 대기업 없이 홀로 가겠다는 김용빈의 선택은 위험하지만 성공한다면 독립형 아티스트의 새로운 모델이 될 high risk high return 전략으로 평가됩니다. 한 음악 관계자는 김용빈의 이 선택은 몇 년 뒤에야 평가될 것이라며 그의 음악 여정에 대한 깊은 관심과 우려를 동시에 드러냈습니다. 김용빈이 TV조선과의 계약 종료 직후 초대형 대기업의 가수 인생을 바꿀 황금 계약을 단호하게 거절한 사건은 트로트계를 뒤흔드는 초유의 사태였습니다. 이 결정의 본질은 단순한 고집이나 기회 포기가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창작의 자유와 음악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고독한 투쟁이었습니다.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그의 단 하나의 이유는 소속사의 모든 프로젝트를 올스톱시켰고 그를 high risk high return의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참혹한 후폭풍이 가진 아티스트의 고뇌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김용빈의 선택이 한국 음악 시장에 제시하는 독립형 아티스트 모델의 가능성과 위험성을 예측해야 합니다. 47분의 설전 창작의 자유가 던진 폭풍. 김용빈에게 제시된 대기업의 계약 조건은 3년 전속 계약, 전국 단위 프로모션 고정 광고 캠페인 2건, 아티스트 수익 배분 비율 7대3 등 누가 봐도 거절할 수 없는 황금 기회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지 재구성, 아이돌식 안무 도입, 발라드 중심 재정비와 같은 기업 측의 조건에서 자신의 음악 방향과 이미지 스타일까지 자신이 결정하고 싶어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이 훼손될 위험을 감지했습니다. 소속사 내부 회의에서 매니저와 벌어진 47분의 설전은 이 투쟁의 격렬함을 상징합니다. 매니저는 이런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는다며 현실적인 분노를 표출했지만 김용빈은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이 47분의 설전은 상업적 성공과 예술적 자유 사이에서 아티스트가 겪어야 하는 가장 근원적이고 고통스러운 갈등의 드라마였습니다. 그의 선택은 소속사가 준비해둔 새 앨범, 전국 미니 투어, 대형 홍보 광고 등 모든 프로젝트를 한순간에 올스톱시키는 참혹한 후폭풍을 초래했지만 이는 그가 자신의 음악을 상품이 아닌 작품으로 지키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의 발현이었습니다. 위험한 선택, 독립형 아티스트 모델의 벼랑 끝. 김용빈의 선택은 현재 한국 트로트 시장 상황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으로 평가됩니다. 초대형 대기업의 자본과 시스템 없이 홀로 가겠다는 것은 high risk high return의 외로운 길입니다. 대형 기획사의 체계적인 지원 없이는 미디어 노출, 홍보, 마케팅 등 모든 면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팬덤 내에서도 기회를 너무 쉽게 버렸다는 반대파의 우려를 낳고 고집완고라는 단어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르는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선택이 성공한다면 김용빈은 한국 음악 시장에서 독립형 아티스트의 새로운 모델을 정립한 전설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가 주류 음악 시장의 중심으로 부상하면서 아티스트의 진정성, 음악적 주체성이 팬덤에게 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만약 김용빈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잃지 않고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성공을 이룬다면 이는 자본의 논리에 굴하지 않고 예술의 가치를 지켜낸 기념비적인 성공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TV조선 루머의 본질, 돌아올 자리 혹은 새로운 길. 대기업 계약 거절과 맞물려 TV조선과의 관계에 대한 루머가 확산된 것은 김용빈의 다음 행보에 대한 업계의 불안감을 반영합니다. 계약이 종료되었음에도 TV조선의 새 프로젝트를 기다리는 것 아니냐는 추측은 그가 대형 방송사의 안정적인 울타리로 돌아갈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입니다. 하지만 김용빈의 거절이 자유에 대한 강렬한 열망에서 비롯된 것임을 고려할 때 그의 진정한 목적은 돌아올 자리를 찾는 것이 아닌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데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대형 기획사나 방송 시스템에 기대지 않고 자신의 음악과 팬덤의 힘만으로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하려는 아티스트 주도형 모델을 꿈꾸고 있을 것입니다. 결론, 몇 년 뒤에야 평가될 선택. 김용빈의 초대형 대기업 계약 거절은 단 한 번의 결정이었지만 그 파동은 트로트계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선택은 기회를 버린 것이 될 수도 있고 진짜 자신을 지킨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 음악 관계자가 말했듯이 이 선택은 몇 년 뒤에야 평가될 것입니다. 김용빈은 지금 자신의 음악적 자유를 위해 모든 것을 걸고 홀로 서는 high risk high return의 벼랑 끝에 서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가 한국 음악 시장의 새로운 역사를 어떻게 써 내려갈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가수 김용빈이 TV조선과의 계약 만료 직후 제안받은 초대형 대기업의 황금 계약을 단호하게 거절한 사건은 트로트계를 뒤흔든 초유의 결정이었습니다. 3년 전속 계약, 전국 프로모션, 대형 콘서트 지원 등 아티스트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스스로 포기한 그의 선택은 소속사를 47분간의 설전 속으로 몰아넣고 준비했던 모든 프로젝트를 몰스톱시켰습니다. 이 결정의 본질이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아티스트의 강력한 음악적 자율성 때문임이 밝혀지면서 김용빈은 high risk high return의 길을 선택한 독립형 아티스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참혹한 후폭풍을 감수한 김용빈의 선택이 가진 음악 철학적 의미와 이로 인해 촉발된 트로트 시장 내 아티스트 권리 변화에 대한 논의를 심도 있게 분석해야 합니다. 김용빈의 음악 철학, 자유를 위한 거부. 김용빈이 초대형 대기업의 황금 계약을 거절한 진짜 이유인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선언은 그의 음악 철학이 상업적 성공보다 예술적 자율성에 근본을 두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대기업이 제시한 이미지 재구성, 아이돌식 안무 도입, 발라드 중심 재정비 등의 조건은 그를 대중이 원하는 상품으로 포장하려는 시도였습니다. 김용빈은 이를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에 대한 침해로 간주하고 가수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희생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현재 트로트 시장의 주류 흐름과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용기 있는 행보입니다. 대다수 아티스트가 대형 기획사나 자본의 품에서 안정적인 활동을 보장받으려 할 때 김용빈은 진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자유라는 가장 비싼 대가를 치렀습니다. 그의 고집 완고함이라는 단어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른 것은 대중 역시 그의 선택을 단순한 기회 상실이 아닌 예술가적 투쟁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반영합니다. 소속사의 혼란과 트로트 시장의 숙제. 김용빈의 단호한 거절은 소속사 내부를 혼란의 도가니로 몰아넣었으며 이는 곧 트로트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가진 구조적 문제점을 노출했습니다. 소속사는 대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새 앨범 전국 투어 대형 홍보 등 안정적인 성장 모델을 구축하려 했으나 아티스트의 일방적인 거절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47분간의 설전은 자본의 논리와 예술가의 고집이 충돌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첨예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트로트 시장 내 아티스트 권리와 소속사 간의 역할 분담에 대한 숙제를 던집니다. 아티스트가 자신의 음악 방향에 대한 최종 결정권을 갖는 것이 정당한지 아니면 소속사가 제시하는 비즈니스적 성공 전략을 따라야 하는지에 대한 논의가 업계 전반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용빈은 위험을 무릅쓰고 이 논의의 불씨를 지핀 셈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 독립형 아티스트의 미래. 김용빈의 선택은 현재로서는 하이 리스크가 명확합니다. 대기업의 막대한 지원 없이 홀로 활동을 지속한다는 것은 치열한 트로트 시장에서 매우 고단하고 불확실한 여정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가 이 위험을 극복하고 자신만의 음악으로 성공을 거둔다면 그는 독립형 아티스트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 전설로 기록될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의 말처럼 김용빈의 이 선택은 몇 년 뒤에야 평가될 것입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커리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자본으로부터 독립한 아티스트의 가능성을 시험하는 중대한 실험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이 과연 기회를 버린 것인지 아니면 진짜 자신을 지킨 것인지는 앞으로 그가 선보일 음악과 행보에 달려 있으며 업계와 팬들은 그의 모든 발걸음을 숨죽여 지켜볼 것입니다. 김용빈이 TV조선 계약 만료 직후 초대형 대기업의 황금 계약을 단호하게 거절한 사건은 트로트계의 단순한 충격을 넘어 아티스트의 자유의지와 자본의 논리가 충돌하는 새로운 시대적 화두를 던졌습니다. 3년 전속 계약, 전국 프로모션, 고정 광고 캠페인 등 누가 봐도 놓칠 수 없는 기회를 스스로 포기한 그의 결정은 소속사 내부의 47분 설전과 팬덤의 찬반 논쟁을 야기하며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독립이 얼마나 큰 대가와 위험을 수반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김용빈의 이 high risk high return 선택의 본질과 그가 한국 대중음악계에 미칠 장기적 영향을 심도 있게 분석해야 합니다. 자유라는 무거운 대가 통제 거부의 철학.
김용빈이 초대형 대기업의 계약을 거절한 진짜 이유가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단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되는 것은 그의 아티스트 철학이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창작의 주도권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대기업 측이 제시했던 이미지 재구성, 아이돌식 안무 도입, 발라드 중심 재정비 등의 조건은 김용빈이 추구하는 진정성 있는 트로트의 방향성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 방향, 이미지 스타일까지 스스로 결정하고자 했으며 이는 자본의 논리에 따라 상품화되는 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소속사 직원들이 우리는 한순간에 모든 걸 잃었습니다 라며 좌절한 것은 이 계약이 단순한 경제적 이득을 넘어 새 앨범 전국 투어 등 향후 몇 년간의 활동 계획을 담보하는 황금 보증 수표였기 때문입니다. 김용빈의 결정은 눈앞의 안정과 막대한 자본 지원을 포기하고 맨땅에 헤딩하는 위험을 감수한 것입니다. 이 선택은 성공하면 독립형 아티스트의 전설이 되지만 실패하면 고집 때문에 기회를 날린 가수라는 참혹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양날의 검입니다. 팬덤의 양분된 반응, 고집과 진정성 사이. 김용빈의 거절 소식에 팬덤 커뮤니티가 찬성파와 반대파로 극명하게 갈린 것은 이 사건이 팬들에게도 아티스트의 선택이라는 가치관의 문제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찬성파는 용빈이는 자기 음악 해야지 대기업 가면 인위적인 이미지 될까 봐 걱정했어 라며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옹호했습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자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예술적 가치를 수호하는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함을 보여줍니다. 반면 반대파는 기회를 너무 쉽게 버렸다. 이 결정이 나중에 발목 잡을까 두렵다며 그의 고집에 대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들의 걱정은 아티스트가 자본의 지원 없이 홀로 시장에서 경쟁하는 것이 얼마나 현실적으로 어려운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집 완고함이라는 단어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오른 것은 대중 역시 그의 결정이 매우 위험한 도박임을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TV조선과의 관계 미완의 루머. 김용빈의 결정이 TV조선과의 계약 종료 직후 이루어졌다는 사실과 TV조선이 공식 입장을 내지 않은 상황은 TV조선으로 다시 돌아가려는 것 아니냐는 루머를 낳았습니다. 일부 관계자들이 TV조선의 대형 트로트 프로그램 특급 게스트 가능성을 암시한 것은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의 파급력이 여전히 거대 방송사에 영향을 미칠 만큼 강력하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이 루머 역시 그의 선택이 완전히 무모한 것은 아닐 수 있다는 희망을 팬들에게 제공하는 일종의 안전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 몇 년 뒤에야 평가될 선택. 김용빈의 초대형 대기업 계약 거절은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 전체에 창작의 자유의 가치와 그 현실적 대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의 선택은 단기적으로 소속사에 큰 혼란을, 팬덤에 혼돈을 주었지만 장기적으로는 자본의 통제를 거부하고 오직 자신의 음악만을 추구하는 독립형 트로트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음악 관계자의 말처럼 그의 선택이 옳았을까에 대한 최종 평가는 몇 년 뒤 그의 음악적 성과와 시장에서의 위치를 통해 내려질 것입니다.
가수 김용빈이 TV조선과의 계약 만료 직후 제안받은 초대형 대기업의 황금 계약을 단호하게 거절한 사건은 트로트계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체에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비즈니스적 거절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자유와 상업적 성공이라는 양극단의 가치 앞에서 김용빈이 내린 극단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이 결정은 소속사의 분노, 팬들의 혼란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의 분분한 평가를 낳으며 high risk high return의 전설적인 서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김용빈의 선택이 가진 음악적, 철학적 의미와 이로 인해 야기될 파급 효과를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김용빈의 선택, 자유에 건 승부수. 김용빈이 3년 전속 계약 전국 프로모션 고정 광고 대형 콘서트 투어 지원이라는 가수 인생을 바꿀 계약을 거절한 진짜 이유는 단 하나, 통제받고 싶지 않다는 아티스트로서의 확고한 신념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대기업이 제시한 이미지 재구성, 아이돌식 안무 도입, 발라드 중심 재정비 등의 조건은 그를 상품처럼 포장하려는 시도로 비춰졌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추구하는 음악 방향, 이미지, 모델 스타일을 자신이 직접 결정하고자 하는 예술가적 고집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겉으로 보기에는 황금 기회를 버린 완고함으로 비춰지지만 본질적으로는 음악적 진정성을 지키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상업적 성공을 위해 자신의 예술적 정체성을 희생하는 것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의 이 선택은 현 시대의 모든 아티스트들에게 성공의 기준이 무엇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음악계에 강력한 화두를 던졌습니다. 소속사의 충격 47분 설전과 프로젝트 올스톱. 소속사 내부에서 47분 동안 벌어진 설전과 준비해둔 모든 프로젝트의 즉각적인 볼스톱 사태는 김용빈의 결정이 가져온 후폭풍의 참혹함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소속사 직원들이 우리는 한순간에 모든 걸 잃었습니다 라고 좌절한 것은 대기업의 예산과 지원을 바탕으로 계획했던 새 앨범, 전국 투어, 콜라보 콘텐츠 등 거대한 프로젝트들이 일시에 물거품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자유가 소속사에게는 경영상의 위기로 직결됨을 의미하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인 딜레마를 드러냅니다. 소속사는 아티스트의 예술적 성취를 존중해야 하지만 동시에 회사의 생존과 성장을 위한 상업적 판단을 내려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리게 됩니다. 김용빈의 선택은 소속사에게 하이 리스크를 강요하는 결과를 낳았으며 그의 향후 행보에 회사의 운명이 걸리게 되었습니다. 업계의 평가와 팬덤의 분열, 고집의 양면성. 김용빈의 선택에 대한 업계와 팬덤의 반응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업계는 지금 시장 상황에서 대기업 없이 홀로 가겠다는 건 위험한 선택이라며 우려하지만 동시에 성공한다면 독립형 아티스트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겁니다 라며 전설적인 가능성을 점칩니다. 팬덤 역시 용빈이는 자기 음악 해야지 라는 찬성파와 기회를 너무 쉽게 버렸다, 나중에 발목 잡을까 두렵다는 반대파로 분열했습니다.
고집완고라는 단어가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올랐다는 사실은 김용빈의 선택이 단순한 가십을 넘어 대중의 가치관 논쟁을 촉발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자율성과 팬을 위한 대중적 활동 중 무엇이 더 중요한지에 대한 질문으로 확장됩니다. 결론, 전설 혹은 참혹한 후폭풍의 갈림길. 김용빈의 초대형 계약 거절은 그를 high risk high return의 갈림길에 세웠습니다. 이 선택은 몇 년 뒤에야 비로소 기회를 버린 것이었는지 아니면 진짜 자신을 지키고 전설을 만든 것이었는지 평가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의 선택이 트로트계의 진정성과 자유라는 가치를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강력한 사건이 되었으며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부터 통제받지 않은 자신만의 이야기로 새롭게 쓰여질 것이라는 점입니다.